안녕하세요, 딜러마을입니다. 자, 선거가 대선이 끝났습니다. 새벽 한 두 시, 세 시쯤 이제 그 당락이 결정됐는데요. 자, 윤석열 후보가 당선이 됐습니다. 이재명 후보가 어, 패배를 시인하면서 인, 어, 시인하면서 어, 어떤 대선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은 어, 사라진 것으로 보입니다. 따라서 원달러 조금 하락 압력을 받을 가능성이 있고, 그리고 또 어, 우리 시장에서 지금 우크라이나하고 러시아 문제가 더 악화되지 않고 있고, 또 외교적으로 풀려는 이제 시도들이 나오고 있으면서 어, 유가가 급락을 했습니다. 유가 급락하고 유로가 약세를 보였습니다. 유로가, 어, 유로가, 아, 급등을 했습니다. 유로 급등 이유는 어, 아마 유럽 쪽에서 유럽연합이 에너지와 국방 지출 자금 조달을 위한 공동 채권 발행을 논의하고 있다는 어떤 언론 보도로 유로가 이제 강세를 보였고요. 어, 그런 부분 또 유가 상승으로, 유가 하락으로 유로가 강세를 보이면서, 자, 달러 지수가 거의 백 선에 갔다가 구십팔까지 뚝 떨어집니다. 한 일 점 공삼 퍼센트 떨어지는데요. 이런 영향으로 여기 시장에서 이제 원달러 하락을 어, 했습니다. 자, 블라디미르 젤렌스키 우크라이나 대통령이 외신과 인터뷰에서 서방의 나토 가입 추진을 압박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했으면 조금 어, 양보하겠다, 이런 이야기들이 나오면서 어, 우크라이나 사태가 조금 진정되면서 어, 미국 증시가 급등을 했습니다. 독일 닥스 같은 경우는 한 오 퍼센트 이상 급등을 했습니다. 어, 따라서 원달러가 역외시장에서 지금 현재 나타나지 않는데 역외시장에서 어, 천이백이십 원대에 거래되는 어, 약세를 보였습니다. 자, 어, 선거 전날까지 원달러 삼 일 동안 빡빡빡 뛰어가지고 천이백오 원대에서 천이백사십 원대까지 빡빡빡 한 십 원 정도 돼가 천이백삼십칠 원까지 올라갔습니다. 이 부분들 아마 오늘 제가 볼 때는 어, 조정 가능성이 있습니다. 일단 천이백이십 원 요 레벨까지는 조-, 조정 가능성이 있어 보입니다. 한 천이백십 원까지는 뭐 오늘 내일 어, 삼 일 정도 해가지고 조정을 받지 않을까. 우리 국내 증시 그리고 우크라이나 사태에 따라서 어, 결정될 것으로 보입니다. 원달러 어, 기술적인 조정 가능성을 염두에 두고 어, 거래에 임하는 것이 좋을 것으로 보입니다. 일단 이제 대선에 대한 어떤 불확실성이었기 때문에 어, 증시 주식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의 어떤 자금 어, 유출 문제 유심히 살펴볼 필요가 있어 보입니다. 이상 딜러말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